자, 여러분들 배하?
안녕하세요. 배야, 어, 배야.
배하, <laughs> 배하. 오늘 유튜브 최반장TV 최반장 형님께서 진행하는 이벤트가 있어요. 구독자들을 초청해서 용병 게임을 한다. 배추 형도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형님 오늘 경기 던지죠?
아니 지금 막 한 사십 킬로그램가 줄어가지고 <laughs> 슬라이더나 직구나 긴장되는데 오랜만에.
예, 오늘 제가 듣기로는 선출도 껴있대요. 그러니까 실력들을 다 모르니까 처음부터 그냥 전력 주고 하세요.
아, 그래요? 선수 출신만 피해가면 될 것 같아.
저 칠, 팔, 구 번 타순 때 등판하신다는 소문도 있.
어. 자존심 상하지만 그렇게 가는 게.
어, 어, 피해가는?
어. 어.
<laughs> 예, 오늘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클린업 트리오는 좀 피해가는 걸로.
무한 도전!
도전! 예, 무한도전의 박명환입니다.
네. 뒤에 우리 친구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아, 예. 자, 오늘 많은 자, 하나, 둘, 셋. 모여주세요.
모여주세요!
모여주세요. 구독자분께서 말씀하셨는데 진짜 이유가 우리 박명환 씨 공 한번 쳐보려고 일로 하셨어요.
예, 예.
다 그래요. 아니 그런데
아니, 나, 나 오늘 야수만 할 건데? 아, 일단 내 공을 만만하게 보고 있는 것 같아.
일단 피지컬적으로 저쪽 팀이 더 강해.
어. 그죠?
<laughs>
아, 내가 봐도 지명타자 일 번이야.
팔 번에서 일 번으로
승격.
저기 헬멧 좀 빌려줄 수 있어요?
성공이니까 일로.
예, 저 헬멧이 없어갖고. 아, 검투사 헬멧 없어요?
아, 너무 원하시는데.
요즘 검투사 헬멧 아니야?
어, 형.
분위기가? 아, 검투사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아, 저 한 번만 써볼게요. 어, 좋네, 이거.
모자 벗고 쓰셔도 돼요.
아, 그래요?
아, 불편하신 것 같은데.
아, 늘어날까봐요?
아니요, 상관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근데 검투사 헬멧은 왜 이렇게 여기 귀 쪽이 아픈 거야? 이거 맞으면 더 아프겠는데?
타격하신 적 있어요? 경기에서, 실제 경기에서?
저기 네이버에 쳐보면 나와.
팬 서비스로네요. 타석에 들어와서 예,
타석에 들어왔어요. 야수가 다 나왔기 때문에 스윙.
처음 아닌가 싶은.
예, 친정팀을 상대로 다섯 가지 볼세계에 박명환 선수가 두산 팬들에게 또 엔씨 팬들에게.
네. 모르겠습니다. 기록이라는 건 이제 조금 더 살펴봐야겠지만 제 기억에 박명환 선수가 타석에 들어온 건 전 처음 봤거든요.
그러니까요. 사실 많은 투수가 있습니다만 이렇게 타석에 들어서는 것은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럼요.
예.
아, 공이 진짜 만만한 거야, 치기.
네.
삼진 먹었잖아. 어? 아.
첫 타석 어떻게 예상하세요?
아, 첫 타석 뭐 날쌘돌이처럼 안타 치고 나가야지. 안타도 아니고? 아, 그리고 아, 쟤였어? 투수가? 네. 저희 한번 가겠습니다. 예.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박명환 선수가 타격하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네, 과연 얼마나 칠지.
자, 경기 시작.
충암고 팔 번 타자 출신입니다, 여러분들.
자, 초구. 인덕 가고요. 오!
오, 저, 어, 잡았어요.
아유.
아, 야, 초구에 원아웃 잡았어요.
어디 투땅이었습니까?
초구에.
투땅?
피자 탕볼 수비가 장난이 아닌데?
예, 제가 볼 때 얻어 걸린 것 같아요. 글러브 대는데 그냥 공이 들어간 거죠.
그치, 재수지.
예, 그렇죠.
아, 무사히 좀 몰아놔야지 형이 한 방 치지. 박사장 거를.
주장입니다.
내가 볼 때 맞출 것 같진 않고 위협구 하나 들 것 같아. 자, 우리 최반장님, 아, 위협구 하나, 아, 위협.
에헤. 아니 오늘 최 반장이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Framing.
아이고! 맞아버렸어!
좋았어, 좋았어.
에헤! 어, 안 잡아주셨어요.
심판이, 심판이 볼, 볼, 볼입니다.
어.
볼.
자, 이번에는 아까 첫 타석에 투땅이었거든요. 자.
과연 우연일까?
아유, 스트라이크죠, 스트라이크.
아, 이번에 잡네요.
그렇죠.
볼 수도 있어요, 오늘.
어이구!
어, 이거.
야! 이럴 수가, 와. 아이고! 이렇게 이 점을 또 내주면서 이 루타를 허용을 했어요.
자,
할 일 다 한 거지 오늘. <laughs> 투수만 하면 되지. 투수. 잘 막아야 되겠다 마무리로.
괴물 같은 논슬립 파워, 크라켄.
대타, 예, 배추로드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예. 초구! 어, 스트라이크!
어메!
어우, 어우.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네가 어떤 자신감으로 치겠다고? 저분 신발은 실례한가요? 어!
어!
아,
루킹 삼진!
홈런 친다면서요?
야, 배추로드 인터뷰 좀 해줘.
인터뷰할 가치가 없어서 그래요.
인터뷰할 가치가 없답니다.
저한테 처음에 홈런 친다 그랬거든요.
아, 아, 그래?
예. 말이는 안 했으면.
선전포고했구나.
네.
<laughs>
선수 때는 못 봤지, 그때는. 그치?
네, 아마 어려서
어, 백오십 넘게 던지셨어.
지금은요?
지금은, 지금 글쎄.
피드본 있는데 제가 돼요?
어, 이걸로 백이십 나오면 백사십 나오는 건데.
백사십이면 그냥 다시 현역 가셔도 되겠는데?
아니야, 저기, 안 써.
자, 우리 박명환 씨 첫 번째 타자 상대. 자, 초구 스트라이크죠. 아, 좋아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 네. 지금 몇 번이냐고요? 헛스윙 삼진하고, 네, 삼 구 삼진. 자, 박사장과 대결입니다.
들어와도 돼. 어차피 공 못 맞춰.
아주 가볍게, 예, 스트라이크를 꽂고 있습니다. 지금. 프로는 프로죠. 쳤어요. 쳤는데 내야 안타 코스. 아, 내야 안타죠. 자, 이거 이겼다고 좋아합니다. 아, 이걸 이겼다고 좋아해. 아, 이걸 이겼다고 좋아하나? 자, 견제가 나왔는데 빠졌네요. 야,
스윙을 해야 맞지.
채팅창을.
다리 내리면 같이 가. 자, 그렇지, 잘 봤어.
오늘 던진 거 중에서 처음으로 볼이 나왔습니다. 아, 잘 맞는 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죠. 예, 뭐 만약에 맞는다면 뭐 이제 얻어 걸리는 거다라고 볼 수도 있는. 제가 봤을 때는 백이십은 나올 것 같거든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그렇지, 그렇지, 봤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지금 공이 와일드 피치인가요? 아, 좀 지켜보고 있어요.
오케이.
다음에 또 오세요. 들어왔죠? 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투아웃이고요. 주자 삼 루에 있습니다. 헛스윙이죠. 오늘 일단은요,
들자.
또 이제 추진할 예정이에요. 아, 지금 살짝 높았다는 판정. 원볼 투 스트라이크. 를 좀 취해보도록.
그렇지.
아, 박명환이 지금 와일드 피치로 실점을 했어요.
뛰어, 뛰어, 혹시 모르니까.
헛스윙 삼진하고 지네요. 저 박명환 선수가 일 실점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이건 좀 운이 없었다고 볼 수 있는.
원래 그 실력인가 봐, 폭투는. 어릴 때부터 고쳐지지가 않네, 이거. 내한테 하나 맞고 <laughs> 점수 일 점 준 거지. 아, 다 삼진이었어? 응. 아, 본래도 안 준 게 다행이다.
그럼요.
류현진급인데? 류현진 선수급.
아직 안 죽었어요. 그래서.
오늘 몇 킬로 나왔니?
스피드건 몇 나왔니?
백이십 나왔습니다.
아, 백이십? 한 오 킬로 올려주면 안 되겠니?
백이십오.
백이십오.
다시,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자, 다시 몇 킬로 나왔나?
다시.
Ready, go!
몇 킬로 나왔니?
어, 백삼십 나왔습니다.
아, 진짜?
백삼십?
네.
스피드건?
네.
어, 많이 나왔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아, 그러니까요. 좀 있으면 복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박명환야구TV 화이팅!
더 강해져라. 더 완벽해져라. 그리고 불리함을 극복해라. 괴물 같은 그립력 크라켄 파워그립 프로.